할렐루야. 우리 좌우전으로 인사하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되세요. 네. 한 번 더 인사할까요? 제가 당신 행복이 되겠습니다. 네. 네, 꼭 행복한 한 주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할게요. 어, 제가 신학대학원을 삼 년을 공부하고 졸업을 했습니다. 제가 약간 좀 늦게 직장생활 하다가 신학을 해서 조금 늦게 공부를 시작했던 터라 더 공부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사역은 전임 사역을 하고 있었어요. 매일 새벽기도를 나가야 되고 심방을 해야 되고 또 청년부 사역과 교구 사역을 하다 보니까 공부하는 것이 좀 엄두가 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욕심을 내서 공부를 시작하기 위해서 이제 구약 석사 과정을 지원을 해서 공부를 좀 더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삼 년을 마치고 공부를 하는데 어, 너무 힘든 거예요. 이 공부가 힘든 게 아니라 사역을 하면서 하고 또 그때 아이가 둘이 있다 보니까 아이를 케어하면서 살림도 좀 도와줘야 되고 사역도 해야 되고 그와 상황에서 공부를 더 한다는 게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하다 하다 또 거기다가 어, 좀 뭐 이런 말은 좀 그렇지만 일반 대학원 과목 중에서 신학 과목 중에서 가장 어려운 과목을 꼽으라고 하면 거의 열이면 아홉이 구약 신약을 이야기합니다. 어, 그래서 구약의 히브리어를 공부한다는 게 사실 쉽지는 않고 요즘에 또 제 때 오신 교수님들이 다 외국에서 공부하다 오신 분들이어서 수업을 전부 다 원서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영어와 히브리어로만 이 진행을 하다 보니까 어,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공부를 받냐면 한 달 안에 자퇴를 하면 등록금을 백 퍼센트 돌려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한 달이 좀 안 되었을 때에 이제 몰래 어, 교회에 있다가 나와서 가-, 마침 저랑 같은 부목사님이 같은 과목을 듣고 있었어요. 둘이 같이 자퇴를 하라고 삼 주 차에는 이 목사님이 먼저 하고 다음 주엔 제가 하기로 하고 어떻게 자퇴하는지 보러 가려고 같이 차를 타고 가고 있었습니다. 어, 그때 담임 목사님 전화를 주셨어요. 어디 가냐? 근데 이제 거짓말을 못 하잖아요. 야, 학교에 가요. 학교에 니네가 왜 가 지금? 네, 사실은, 어, 저희 둘 다 공부 내려놓으려고 합니다. 라고 하자마자 막 호통을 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식들이 정신 못 차렸다고 빨리 들어오라고 차 돌려! 막 그래가지고 좀 이제 무섭기도 하고 또 담임 목사님이니까 차를 돌려서 들어왔습니다. 목사님께서는 뭐 외국에 가서 공부도 많이 하셔서 저희 자리에 앉히시더니 그러셨어요. 야, 이 멍청한 놈들아. <laughs> 공부를 머리가 하냐? <laughs> 그러는 거예요. 공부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야. 공부는 엉덩이로 하는 거야. 이해가 되지 않고 몰라도 있잖아. 앉아 있어 이 자식들아. 막 그러는 거예요. 니네 학교 자퇴하기만 해봐. 가만 안 놔둘 거야.
결국은 목사님의 반협박과 또 목사님의 그 위험 있는 말에 순종하고 그 자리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역시 여러분, 공부를 뭐 잘한다는 게 아니라 공부를 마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엉덩이입니다. 그냥 앉아있으면 돼요. 앉아있다 보니까 하나 둘 하나 둘 하다 보니까 깨달음이 있, 있더라고요. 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이해가 되고 또 조금씩 조금씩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게 되겠고, 또 결국에는 어, 논문을, 아직도 기억나요. 논문을 쓰려고 하루에 두 시간밖에 못 자고 삼 개월 동안을 고민, 고생을 했던 기억도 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공부도 마치고 그 덕분에 공부가 좀 두렵지는 않게 됐어요. 그 덕분에 박사과정까지 공부를 잘 마쳤습니다. 때로는 위험과 두려움과 또는 신뢰로 말미암아 누군가의 말을 믿고 따르는 그 자리, 여러분 그런 분이 여러분에게 있다면 여러분은 참 축복입니다. 여러분 그런 분이 없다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에게 영원한 스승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받고 신뢰하며 나아간다면 사실 지금은 알 수 없습니다. 오늘 아침에 새벽에 나눈 말씀이 아브라함에 대한 말씀이거든요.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네, 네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그리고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사실 여러분 무엇이에요? 손에 잡히는 거, 눈에 보이는 게 앞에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보이지 않는 걸 쫓아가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굉장히 그게 미련하, 미련합니다. 굉장히 두려워 보이고 또 굉장히 염려의 거리로 가득 차 있어요. 오늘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지금의 가정의 형편, 가정의 상황, 또 이 로고스의 형편과 상황이 있다 보니까 자꾸 우리 안에서 우리 힘으로 뭔가 하려고 하는 그 찰나가 있어요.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그 자리를 떠나서 하나님이 보여준 믿음, 여러분 믿음은 무엇입니까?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지금 보이지 않아도 실제적으로 드러나실 것이며 너에게 보이지 않는 그것이 너에게는 증거가 될 것이다. 여러분 오늘 이 믿음이 여러분의 말씀에, 말씀으로 여러분에 박혀서 이 믿음으로 나아가 결단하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지껏 한국교회는 여러분의 믿음의 선배들은 이렇게 해왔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고 어떻게 할까? 여러분 이 시간 동일한 거예요. 여리고라는 곳에 들어왔습니다. 앞에 여리고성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신기하게 전쟁을 먼저 하게 하시지 않고 뭘 시키셨어요? 요단강에서 올라오자마자 할례를 받으라고 했고, 할례를 받으면서 이게 뭐, 뭐 하는 건가? 할례를 받자마자 이제 이 백성이요, 유월절을 보냅니다. 유월절을 또 지내고 나서 여호수아는 그래도 근심이 됐는지 지난주에 여리고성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타나셨죠. 뭐라고 하셨어요? 네 발의 신을 벗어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다.
이스라엘은 내가 대장이지 네가 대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 가정의 인생과 이 로고스의 모든 공동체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대장이 누구냐예요. 대장이 내가 되면 여러분 감당할 게 너무 많습니다. 교회 사역을 하다가도요, 모든 자리가 제 선택이거든요. 모든 끝에서 제가 선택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 책임을 또 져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무겁고 또 때로는 두렵습니다. 근데 그때 그 책임을 전가하고 넘길 수가 있더라고요. 누구에게요? 하나님에게 넘기면 되더라고요. 왜냐? 교회의 주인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드리면 하나님 반드시 들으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잊지 마세요, 여러분. 드릴 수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 오늘 이 상황의 첫 번째 절이 그 증거를 증거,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일 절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러분, 지금 여리고가 오히려 닫혀 있고 출입을 금할 정도로 삼엄하게 지금 보안 태세를 갖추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여호수아서 오 장 일 절에 읽었어요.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하나님이요, 이미 가나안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공동체가 태동할 때에, 하나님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일을 뭔가 시작할 때에 하나님이 먼저 하시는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바로 자신의 공동체를 지키기 위하여 두려움이라는 것을 모든 주변에 느끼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모이는 이 월요채플의 자리가, 로고스가 함께 하면서 이 로펌을 세워가는 자리가 다른 모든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두려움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처음에 초대교회가 생겨날 때에 이 장 사십사 절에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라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두려워했다. 초대교회에 일어난 일들을 보고 사람들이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왜? 기사와 이적이 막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따라가기로 작정하면 하나님은 일하여 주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내어놓으면 하나님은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이제 더 그럼 뭘 해야 돼요? 이제 말씀을 붙들어야죠. 그 말씀이 오늘 이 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들과 용사들을 뭐라고 합니까? 같이 읽을게요. 시작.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여러분, 넘겨줄 것이다가 아니에요. 넘겨 주었다예요. 완료입니다. 여러분, 이미 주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사람은 이미 받은 줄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왜 걱정하십니까? 여러분이 뭔가를 하려고 하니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힘으로 뭔가를 누리려고 하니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때로는 내가 겉으로 볼 땐 되게 선해 보이지만 그것마저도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요, 다윗성으로 언약궤를 가지고 올 때 제가 우리 말씀 나눴죠. 오베데돔이란 집에 맡기기 전에 아비나답의 집에서 언약궤를 가지고 나오는데 그 아들인 웃사와 아히오가 아, 이제 드디어 우리 집에 있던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가져가니까 야, 이제 우리는 엄청난 이제 부를 누리게 될 거야. 다윗의 신임을 받을 거야 하고 가다가 수레에 있던 언약궤가 떨어지려고 하니까 웃사가 자기 손으로 언약궤를 잡았다가 그 자리에서 바로 죽고 맙니다. 그래서 그곳을 뭐라고 부르냐면 베레스 웃사라고 불렀다고 얘기해요. 그럼 웃사라는 이름의 의미가 바로 힘이라는 의미입니다. 힘. 그러니까 내 힘으로 언약궤 말씀마저 잡으려고 하면 베레스는 뭐냐면 나누다, 쪼개다라는 의미예요. 쪼개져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아무리 선한 하나님의 일이라고 해도 자기의 힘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의 그 힘을 쪼개버리십니다. 왜냐? 자기 힘으로 했다고 할 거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전장의 앞에서 하나님 원하시는 자리가 무엇입니까? 온전한 순종이에요. 온전한 순종은 무엇으로 가능하다? 혹시 기억나시나요? 제가 온전한 순종을 하기 위해 꼭 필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뭐 한 삼, 삼 주 얘기했는데 괜찮습니다. 뭐 저도 뭐 어제 설교문도 가끔 까먹는데 온전한 순종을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해요. 훈련이. 이스라엘의 오늘의 순종은 사십 년 광야의 시간이 이들에게 훈련이 되었던 거예요. 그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오늘 다시 한번 또 훈련을 테스트하세요. 아마 여러분에게 오늘 다시 테스트하실 거예요. 너희가 나를 얼마나 신뢰하는지 신뢰하지 않는지 한번 보겠다. 자, 그리고 나서 보여주는 게 바로 여리고성입니다. 여리고성의 사진을 제가 좀 준비했습니다. 어, 뭐 이제 역사학자들의 그 이제 증거를 타면 이렇게 두 겹으로 돼 있어요. 두 겹으로. 안쪽에 첫 번째 벽, 두 번째 성벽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다음 사진은 이제 약간 이런 식으로 아마 성이 구성되어 있을 것이다. 여러분, 그리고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성이. 그러니까 밑에 첫 번째 성벽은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십이 미터. 보통 십일 미터가 인간이 느끼는 가장 두려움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십이 미터. 두 번째 성벽은 밑에서부터 해서 십사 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지금 우리 뭐 지금 아마 여기 있는 십사 층보다는 낮을 겁니다만은 여러분 여리고 성을 본 이스라엘 백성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아마 여기 갈렙과 여호수아 외에는요, 그 출애굽하기 전에 애굽의 성을 본 이후에 다 광야에서 태어난 세대들입니다. 이 세대들이 볼 때 여리고 성은요, 굉장히 두렵고 무섭고, 야, 어떻게 사람이 저런 걸 만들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위험적인, 위험이 가득한 성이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렇게 여리고성과 같은 장벽이 가로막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로 가정의 문제도 있고 또 여러분 어때요? 개인의 문제도 있고 뭘 하려고 해도 되지 않죠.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의 이 시장은, 로펌 시장은 더 경쟁이 치열하고 더 애타고, 아마 이제 뭐 일, 사분기 또 오늘 이제 파트너 회의가 있잖아요. 회의할 때마다 결산하고 다시 계획하고 하다 보면 여러분 마음이 어렵고 힘들어지고, 야 이거 답답하고, 또 물론 어떤 분들은 감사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 인생이요, 뭐 감사하면 뭐 할 거예요? 다시 시작인데. <laughs> 그죠? 다시 새로운 분기 시작이고 내일은 시작이거든요. 여리고 성과 같이 돌아도 돌아도 그 성이 그 자리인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전쟁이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너희 그냥 여리고성을 돌아라. 하루에 한 바퀴, 다음 날도 한 바퀴. 저거 한 바퀴 도네 한 1시간 걸린대요. 한 시간 걸려서 돌아오고 한 시간 걸려서 돌아오고. 자, 월화수목, 뭐 우리 따지면 월화수목 금 토 육 일까지 돌고 칠 일째 된 날은 일곱 바퀴 돌고 외쳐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때 나팔을 불어라 라고 이야기해요. 여리고를 무너뜨리는 가장 핵심 방법이 무엇이에요? 순종이란 말이에요. 순종. 말도 안 돼요. 때로는 이 순종의 자리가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상식 밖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순종할 때 보여주는 모습이 있어요. 구체, 이제 구체적인 하나님 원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언약궤를 앞에 세우고 돌아라 라는 거예요. 앞에 세우고. 언약궤를 앞에 세우는 게 뭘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앞에 세우고 가라 이거예요. 여러분 여리고와 같은 장벽이 느껴진다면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 생활에 중요한 게 뭐냐면 자꾸 내가 원하는 말만 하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를 살아내기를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먼저 확신하고 바라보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였어요? 칠 일 동안, 칠 일 동안 하루에 한 바퀴씩, 그리고 마지막엔 일곱 바퀴를 돌아라. 이 칠이라는 숫자는 완전한 숫자를 의미합니다. 완전함, 완전함을 의미하죠. 여러분 이건 뭐예요? 너희가 완전한 결단을 하라는 거예요. 칠 일 동안 흔들리지 말고 완전하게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기를 결단하고, 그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완전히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나팔을 불래요. 여러분 나팔을 불라라고 이야기하면서 오늘 본문에 사용된 나팔은요, 양각 나팔입니다. 보통은요, 전쟁을 할 때는 다른 은나팔을 불어요. 금, 금속 나팔을 붑니다. 그런데 오늘 이 무너지는 마지막 나팔을 불 때는 양각 나팔을 불라고 이야기해요. 이 양각 나팔은 뭐냐면 예배할 때 소리내는 나팔이에요. 결국 이 전쟁은, 여러분 하나님의 전쟁은 우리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자리라는 걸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월요채플이요, 늘 여러분에게 전쟁의 시작을 알리는, 전쟁의 끝을 알리는 양각나팔과 같은 예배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예배를 그저 드리지 마세요. 여러분, 뭐 사실 이제 자율이잖아요. 예배 나와도 되고 안 나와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저는 예배 나오려고 작정하셨으면 은혜 받기를 결단하고 오셔야 돼요. 여러분, 이 시간을 놓치지 마세요. 그럴 거면 좀 더 주무세요, 사무실에서. 차라리 이 자리에 오실 거면 은혜를 결단하고 뭔가 내가 여기서 받아야 된다. 나 이번 주 살려면 은혜가 없으면 살 수가 없다. 여러분, 하나님이 바라시는 예배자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래야 하나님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모든 예배에 승리하며 모든 전쟁에 승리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이 뭐였어요? 아무 말 하지 말래요. 아무 말 하지 말래요. <laughs> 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란 날에 외칠지니라. 막막하잖아요. 우리는 근데 막막하면 사람이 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 입에서요 뭐가 나와요? 불평과 원망과 의심이 나오기 시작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한 바퀴 돕니다. <laughs> 다 따라 나가요. 막 돌면서 아무 말 하지 말고 돌아야 된대요. 아무 말 하지 말아야 돼요. 말하면 안 돼요. 근데 우리 말하고 싶잖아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laughs> 왜 도는 거예요? 이걸 돌아서 뭐 하는 거예요? 한 바퀴 돌 때마다 계속 얘기할 수 있어요. 여호수아한테. 아이 여호수아, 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도대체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음날도 한 바퀴 돌래요. 다음날 여러분 이렇게 되면요, 시간이 되면 답답해지고 막 안에서 이해가 안 되면 화도 나고 막 미칠 것 같을 거예요. 이유도 없는 짓을, 바보 같고 미련한 짓을 뭐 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여러분, 왜 이게 미련하지 않습니까? 세상이 볼 땐 굉장히 미련한 짓이에요. 바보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명령하셨기 때문에 이 말씀은 미련하고 무식한 게 아니라 참된 승리를 낳는 말씀이 되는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도 모르게 자꾸 입에서요. 여러분 입에서 오늘 아침 어때요? 아, 피곤해 죽겠다. 아우 짜증나. 어, 어제 너무 내가 무리해서. 계속해서 우리 입이요 원망을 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입이요 불평을 하기 시작해요. 어쩜 사람이요 조금만 틈을 주면요 막 그냥 내 얘기하기에 바빠요. 저도 막 그렇습니다. 막 상황이 몰리면요 막 이 상황을 누군가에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내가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 내가 이렇게 열심히, 내가 이렇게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환경은 나를 도와주지 않고 성도들이 나를 도와주지 않고 아무도 내게 도움이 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 자리에 있어라고 우리는 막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싶으시죠.
막 나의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내 안에는 원망과 불평을 막 내어놓고 싶어요. 왜 이런 짓을 하게 하는지 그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할 때가, 이야기하고 싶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침묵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돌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돌아야 됩니까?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어쩜 오늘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일 수 있어요. 오늘도 막 이야기하고 싶죠. 옆에 동료에게 우리 남편 욕 막 하고 싶죠. 우리 자녀 이놈의 새끼들, 내가 이 자녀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여러분, 로고스 일주일 동안에 여러분, 여러분 입에서 계속 불평과 원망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오늘 주시는 말씀 무엇입니까? 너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일단 한번 돌아봐. 내 말씀에 신뢰하며 한번 돌아봐. 내가 어떻게 너에게 은혜를 주는지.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선순환의 자리를 만들어내셔야 돼요. 불평하는 사람은 늘 불평해요. 원망하는 사람은 늘 원망해요. 근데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은 늘 감사해요. 늘 은혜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늘 은혜예요. 어제 이렇게 순장반들 나눠서 순 모임에 뭐가 은혜가 있었어요? 그랬더니 한 순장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요 <laughs> 참 어제 은혜가 넘쳤습니다. 이, 이 권사님은 사실 제가 처음 와서부터도 뭘 하려고 하면 막 창피하시다 못하시고 좀 뭘 하면 오해를 막 이제 마음에 어려움이 있으셔서 그런지 몰라도 좀 무슨 말씀을 드리면 막 상처를 금방 입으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이분이 이제 순장을 어렵게 어렵게 은혜로 많이 이제 변화가 돼서 순장을 하게 됐습니다. 어르신들을 같이 이렇게 모시는데, 근데 나눔을 하는데요. 어제 와, 순 나눔 때 은혜가 있었던 걸 얘기해 보세요 라고 하는데, 갑자기 뭐 힘든 일 있거나 기도 제목 있으면 내놓으세요 라고 하는데, 어, 저희 교회 가장 나이가 많으신 구십 세 가까이 되신 권사님이 계세요. 그분이 맨 앞자리에 항상 항상 웃는 표정으로 앉아 계시는데, 그 권사님, 권사님, 권사님은요, 좀, 어, 뭐 그분이 여러 암도 걸렸고 다리도 절단하셨고 해서 이 의족을 하고 교회 오시거든요. 걸어서. 권사님 힘드시고 어렵고 날도 더워지고 힘들죠. 그런데 이 권사님이요, 아니야, 나는 항상 감사해. 내가 다리가 잘렸어도 의족을 하고도 교회 나올 수 있잖아. 티 안 나지? 하면서 <laughs> 그러다가 뭐라고 하시냐면, 나는 있잖아, 이렇게 주일 나와서 목사님 얼굴만 봐도 은혜가 된다. 나는 목사님 얼굴만 봐도 나는 은혜가 되는 사람이야. 다 감사해. 갑자기 권사님 안에 있었던 원망과 불평의 자리가 한순간에 다 녹아져 내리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보니까요, 계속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들에게 불평과 원망거리가 돼요. 그런데요, 계속 감사하고 은혜로 그 자리 감당하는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들의 감사의 이유가 되고 은혜의 이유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그런 자리에 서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방송의 드라마의 한 장면인 것 같은데 제가 어, 오늘 말씀 준비가 딱 맞더라고요. 거기서 이러더라고요. 어떤 사장이 부하 직원에게 가다가 어? 길이 보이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 직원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길을 내야죠.
길을 내면서 가야죠. 그랬더니 이 사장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길을 내는 게 아니라 그냥 그 길을 가라고. 그냥 가면, 그냥 길을 가면 길을 가다 가다 보면 길이 나게 되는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그 말이 바로 오늘 말씀과 같다고 생각해요. 왜 돌아야 됩니까? 돌아봐, 돌아봐. 돌다 보면 여리고는 무너지는 거야. 여러분, 여리고가 무너졌습니다. 이 무너지는 자리 아직은 경험하지 못해요. 아마 돌아오고 나서도 아직 한참 이게 뭘까? 한 바퀴 첫날입니다. 우리 그래서 우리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십일 절 시작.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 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들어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여러분, 이 한 절이요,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 줄 아세요? 아직 안 무너졌습니다. 여리고는 그대로예요. 첫날이에요. 한 바퀴 돌고 왔어요. 와, 이 여리고가 안 무너지네. 그렇게 아무도 생각 안 했어요. 입을 열지 않았어요. 입을 열지 않고 돌아왔더니 그들이 자니라. 여러분, 여기서 그들이 진영에서 잤다, 그들이 밤을 지냈다. 이 표현은요, 굉장히 안정적인 휴식을 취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특별히 평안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직도 잠 못 이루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십니까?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세요. 그리고 그냥 돌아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로 하여금 평강을 주시고 편안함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는 다시 한번 여러분 앞에서 여리고를 어떻게 우리가 감내해야 될까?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 개인의 삶과 건강과 재정의 모든 문제와 전 로고스의 모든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요즘 많이 쉽지 않잖아요, 여러분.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하나님 주시는 그 길을 걷고 걷다 보면 답답할 수는 있겠으나 반드시 하나님은 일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마음 담아 하고 싶은 말이 내 인간적인 말이 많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을 확신하며 감사와 은혜로 이번 한 주를 넉넉하게 승리하는 로고스의 모든 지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